켈빈은 요즘 이상한 꿈을 꿉니다. There you are. I've been looking for you. 처음 보는 여자가 나타나 그에게 말을 거는 꿈이었죠. 잠에서 깬 켈빈은 습관처럼 책상에 앉습니다. 마음 같아서 대작이 나올 것 같았는데 그는 한 글자도 적지 못합니다. I first met Calvin when he was nineteen years old and he'd already been at the top of the New York Times. 처음 썼던 책이 베스트셀러가 되면서 단숨에 유명 작가가 된 켈빈. 더 대단한 걸 써야 된다는 부담감 때문이었을까요? 그는 10년간 이렇다 할 책을 쓰지도 못했고 이제는 글 쓰는 게 힘들어 정신과 치료를 받고 있었죠. That he would be awesome, and we would take hikes and stuff, and people would stop to pet him, and I would meet them. But Scotty gets scared when people try to pet him. Does that embarrass you? No. I want to give you a writing assignment. Can't write. Okay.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개를 누군가에 대해서 글을 거였죠. Can it be bad? I'd like it to be very bad. 그날 저녁 평소와 같이 잠자리에 든 켈빈. 그의 꿈속에 그녀가 찾아옵니다. She's so cute. Your dog, she's so cute. Oh, he's a boy dog. He just p- like a girl. Have we met b e f o 그녀는 스카티가 마음에 들었는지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는데. What's your dog's name? 곧이어 켈빈이 집으로 돌아가려고 하자 그녀가 그림을 건넸죠. 그리고 잠에서 깬 켈빈의 머릿속은 오직 그녀로 가득 찹니다. 여태껏 왜 글을 못 썼는지가 의문일 정도로 쉬지 않고 글을 써 내려갔습니다. Well, 루비 루비 스팍스 스 그녀는 고등학교 시절 선생님과 잠을 잔뒤 자퇴를 했고 푼수였지만 항상 약자를 응원하는 여자입니다 올해 26살이 된 그녀는 무엇인가 변화를 원하고 있었는데 그녀 앞에 켈빈이 나타난 겁니다 너는 나의 타입이 아니야 무슨 말이야 나의 타입이 아니야 나는 보통 좀 더... 적극적인 사람한테 가 그럼에도 루비가 캘빈을 선택해야만 했던 이유는. The first time I saw you, I thought, look at that boy. I am going to love him for ever and ever and ever. What if you get sick of me? I won't. I promise. 그렇게 루비스 박스라는 캐릭터가 완성되고 캘빈은 자신의 형을 찾아갔습니다. So? 켈빈의 기대와는 달리 형의 평가는 좋지 않았지만 그는 글 쓰는 걸 멈추지 않았죠. Hello. Shit. 출판 담당자에게 글을 보여주기로 해놓고 늦잠을 자버린 hey. 켈빈. Oh, 스카티. 스카티가문 앞에 서 있는 건볼 일을 보고 <laughs> 싶다는 겁니다. 얼른 녀석을 도와주고 출발하려고 했는데 부엌에 루비가 서있었습니다. Oh, so but... 켈비는 당황했지만 잠결에 헛것을 본거라 생각하고 다시 확인해보는데 어휴. 다행히도 헛것을 본게 말도 안 되지만 진짜 루비였습니다. 켈빈이 헛소리를 한다고 생각한 형은 친구들이나 만나라고 권했지만 yeah, 안타깝게도 켈빈은 친구가 없습니다. 바로 그때 얼마 전 파티에서 만났던 여자가 떠올랐고 켈빈은 약속을 잡은 뒤 조용히 나가려 했는데 결국 그녀와 같이 외출을 하게 됩니다. Stay here. Enjoy the I'll be back soon. 대충 루비를 따돌린 다음 일상적인 대화로 루비를 잊어버려고 했죠. 여자가 헛소리를 시작한 그 순간 또 루비가 나타나 캘빈에게 다가옵니다. Calvin, do you know this girl? Yeah, hi, I'm Ruby, Calvin's girlfriend. I don't think we've met. 놀랍게도 앞에 있는 이 여자에게도 그리고 종업원에게도 루비가 보인다는 겁니다. What's wrong with this? She's real. 그렇다는 건 루비는 진짜고. 켈빈의 이상형, 그 자체라는 말이었죠. 그는 잠시 오해가 있었음을 그녀에게 설명했고, 켈빈과 루비는 본격적인 연애를 시작합니다. 었던 어느 날, 음. 형과 술자리를 가지게 된 켈빈. 켈빈은 믿지 않는 형을 데리고 집으로 갔는데. Hi, Ruby. Great to meet you. We call <laughs> <polarization> hey Ruby, this is uh, my brother Harry. Hey! <laughs> 갑자기 나타난 Ruby 때문에 형은 무척이나 당황스러워했고. <관련> What'd you do? I hire some actress? Craigslist? This isn't funny. I told you she just appeared. You're a writer. You're not Ricky fucking Jay. I know that, Harry. <laughs> <atomization> 믿기지 않았기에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Write oh, something about her. <Daniel> write something about her and see if it comes true. If it does, then you're right and this is a fucking miracle. And if nothing happens, maybe we go to the police. 켈베는 그녀의 이야기에 딱한 줄을 추가했죠. 본인은 모르지만 프랑스어에 유창해진다. 그러자 바로 입질이 왔습니다. 자기도 모르는 새에 프랑스어를 사용하고 있는 루비를 보자 형도 믿을 수밖에 없었죠. 형은 마음대로 할수 있는 여자가 있다는 걸 부러워했지만 캘빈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그녀에 관한 글들을 모아 서랍 속에 봉인합니다 며칠 뒤캘빈은한 통의 전화를 받습니다 이 oh, well, weekend 이 we weekend 이 weekend 그동안 켈빈은 가진 이유를 대며 엄마를 피해왔습니다. 이번에도 그러려고 한 거였는데 루비는 자신 때문인 것 같아 실망했고 그렇게 주말이 됐습니다. 정말요? 케빈은 루비와 함께 엄마의 집으로 떠났죠. 다행히 엄마와 루비는 서로가 마음에 드는 듯했지만, 케빈은 오기 싫었던 이유와 마주하게 됩니다. Oh, honey. You're here. Hey. 엄마는 아빠가 죽고 모토와 재혼했습니다. 여러모로 켈빈과는 맞지 않는 사람이었죠. 가족들과의 게임을 할때 상대팀에게 정답을 말해주는 것도 하지 말라고 말해도 모트는 또 정답을 알려줍니다. 왜 이곳에 오기 싫었는지 다시 한번 깨닫은 켈빈 비가 모두 빨린 켈빈은 주말 동안 모트를 최대한 피하려고 했습니다만, <laughs> 식사 시간까지 피할 수는 없었죠. 켈빈 빼고는 완벽한 시간이 지나가고 <laughs> 형이 깔라가 돼버리자 켈빈이 움직였습니다. Yeah, 켈빈이 자신을 싫어한다는 걸 알고 있던 모트 okay. 그는 켈빈과 속 시원하게 이야기를 나누려고 했는데 Ruby? Hey. Ruby, right now? Yes. 모트가 이상한 의자를 주겠다고 하자 켈빈은 완강히 거부했습니다. Yeah. 그들은 의자와 함께 집으로 돌아갔고 그날 이후 많은 게 변하게 됩니다. 루비는 미술 수업을 받는다며 밖에 있는 시간이 많아졌고 가끔 자기 집에서 잔다고 가버릴 때면 켈빈의 밤은 길어졌습니다. 이러다가는 그녀가 영영 떠날 것 같다는 생각이 든 켈빈. 그는 봉인해 두었던 글을 e d 한 줄을 추가합니다. 루비는 켈빈이 없자 모든 게 비참했다. 또 다시 하나가 된것 같아 켈비 는 만족스러웠고 그곳이 어디든 함께 다녔습니다. 그러던 어느날 같이 걷던 루비가 루비 가 사라지는 일이 벌어졌죠. 루비. 다행히도 길 건너편에 있는 그녀 를 발견했지만 갈수록 심해지는 그녀를 감당할 수 없었던 캘빈. 그래서 루비는 주체 못할 기쁨으로 가득 찼다. 라고 적어봤는데, 하지만 캘빈으로 인해 변한 그녀는 더 이상 루비가 아니었기에 결국 그녀를 돌려놓기로 결심합니다. 루비는 루비였다. 행복하든 슬프든 그녀는 변함없었다. 한동안 강렬한 감정을 시달렸던 루비는 우울증에 걸려 힘들어했고 켈빈은 그녀의 기분을 풀어주기 위해 파티에 내려갔습니다 uh, there, right 잠시 혼자 있게 된 루비에게 한 남자가 접근합니다. 켈빈과 오래 교류해 온 랭던 타프 작가였죠. We someone? Calvin Weir Fields. Oh, ah, the boy w so o Why are you a famous writer? 한편, 루비에게 가던 켈빈도 한 여자를 만나게 됩니다. 카 라일라 켈빈과 5년 동안 사귀었던 라일라. 그녀와 켈빈은 잠시 대화를 나누었는데 갈수록 언성이 높아져 갔습니다. After I want it was for you. I don't know to care about me. I care Two weeks after my father died, do you really want to talk about caring? God. 두 남녀가 서로를 헐뜯기 시작할 때 헐벗기 시작한 두 남녀가 있습니다. 오랜만에 편안함을 느낀 루비는 옷을 벗어버렸는데, 그 모습을 켈빈이 보고 말았죠. 남자친구와 같이 간 파티에서 다른 남자와 속옷을 입고 수영한다. 켈빈은 이해도 안될 뿐더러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할지 걱정됐습니다. What? 루비의 말을 듣고 켈빈은 타자기 앞에 앉습니다. 잠시 뒤 짐을 챙긴 그녀가 다가왔죠. Calvin. 하지만 켈빈은 타자기만 두드렸기에 그녀는 그냥 떠나려고 했는데 oh! 보이지 않는 벽에 막혀 나갈 수 없었습니다. 몇 번을 시도해봐도 똑같았죠. Ah! Oh I mean... 켈빈은 그녀에게 글을 건네면서 당신을 창조한 건 자기라고 말했습니다. 물론 그녀는 믿지 않는 눈치였지만 증명해내는 건 일도 아니었습니다. 그때부터였죠. 손가락을 튕긴다. 멍지. 약을 구르며 사랑이라고 말한다. 그녀의 창조주가 켈빈이라는 것을 깨닫게 만들 생각이었습니다. 그러기 켈빈은 모든 것을 토해냈고 그제서야 자기가 무슨 짓을 했는지 깨달은 켈빈. 그는 그녀를 놓아줄 때임을 깨달았고 그녀는 더 이상 켈빈의 창조물이 아니고 그녀는 자유의 몸이 된다. 라고 적으며 그녀를 떠나보냈습니다. 그녀가 떠난 뒤에도 켈빈은 여전히 글을 썼고 마침내 글을 완성했습니다. 이 책은 그녀에 대한 이야기였죠. She came to me 그러던 어느 날 스카티와 산책을 나선 켈빈. 스카티. 스카티. 갑자기 탈주하던 스카티는 한 여자에게 다가갔는데 Sorry. Hi. Sorry, he's mine. It's m i n e He's so friendly. 루비와 만나게 됩니다. 그녀는 캘빈을 기억하지 못한 채 그녀 자신이 주인공인 책을 읽고 있었죠. My friend who lent it to me thought it was kind of pretentious, but I really like it so far. 캘빈은 자기가 이 책의 작가라는 것을 알려주었고. That's so why you look so familiar. I was just kidding about my friend calling it pretentious. It's okay. Can we start over? 두 남녀가 다시 만남으로써 영화는 끝납니다. 영화 루비스박스의 시작은 흥미로웠습니다. 작가가 쓴 소설의 주인공이 현실에 나타나고 게다가 그 주인공이 작가의 이상형이란 이야기는 분명 흡입력이 있었습니다. 처음 보는 두 배우도 나름 매력적이었고요. 그리고 2007년도부터 사귀기 시작한 둘은 2012년 이 영화가 개봉할 당시에도 사귀는 사이였다는 것도 두 사람의 연기에 진실성을 더했습니다. 하지만 영화는 후반부로 갈수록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연인을 자기 뜻대로 다룰 수는 없다. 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 한없이 찌질해지는 주인공의 모습에 인상을 찌푸리게 됐고, 엔딩 장면에서 그 둘을 다시 만나게 하고 또 사랑을 시작하려는 뉘앙스가 보여서 그 메시지마저 흐릿해졌기 때문이었죠. 마치 판타지 영화라고 해서 극장에 갔는데 현실의 매운맛을 맛보고 나온 것 같다고나 할까요? 사랑이란 건 판타지가 아니라고 말하는 영화 루비스 박스 소개해드리면서 리뷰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무비엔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